예쁜 아가씨. Hey girl. That's right. 좋아. 여기 좀 봐요. 거기 거울아 눈부신 그대 미소 두려워 말고 내게 안겨. 이 밤이 끝나기 전에 나랑 있어줄래? 내 말 좀 들어줄래? 널 보면 미칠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이대로 너를 보내기 싫어. 예쁜 아가씨 그냥 보고 싶어서 그냥 솔직히 너도 알고 있잖아. 가슴에 들어와 나의 사랑 가져가. 에이 잠깐만, 스톱! 여기가 포인트인데 아, 앞에 너무 잘하고 있어요. 소리도 좋고 성량 좋고 어 느낌 좋고 나의 사랑. 왜 이거를 자신 있게 못하십니까 여러분? 요게 포인트입니다. 내 가슴에 들어와 나의 사랑 가져가. <laughs> 창피하십니까? 창피하십니까? <laughs> 나는 안, 안 창피한 거예요? <laughs> 나 막 핑크 옷 입고 막 이러고 있는데 지금. 내 가슴에 들어와 나의 사랑. 아니야, 좀 더 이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앞으로 왔다가 막 오! 하고 뒤로 가는 거죠. 자, 훅, 훅, 훅 왔다가 훅 가는 느낌. 자, 내 가슴에 들어와 나의 사랑. 알겠습니다. 좀 더 했으면 좋겠지만 여러분들의 어떤 어색함과 그런 민망함에서는 이, 이 정도가 최선인 것 같아요. 하지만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 무대를, 이 곡 한 곡을 참 멋있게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하실 때 정말 어, 최선을 다해서 박수도 no no 이런 느낌, 간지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옆 사람 좀 쳐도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Music start. Hey!
여기 좀 봐요 거기 거기 아가씨 눈부신 그대 미소 oh my God. 두려워 말고 내게 안겨 이 밤이 끝나기 전에 나랑 있어줄래. 내 말 좀 들어줄래. 널 보면 미칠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이대로 너를 보내기 싫어. 예쁜 아가씨 보고 싶었어 그냥. 솔직히 너도 알고 있잖아. 내 가슴에 들어와 나의 사랑 가져가. 눈 딱 감고 이 밤 내게 맡겨봐. Yeah, yeah. 오 예쁜 아가씨 안녕. 난 마치 시선이 보여지나 봐. 하지만 내 눈에 너만 보여. 두려워 말고 내 손 잡아. 이 밤이 끝나기 전에 나랑 있어줄래. 내 말 좀 들어줄래. 널 보면 가슴이 떨려. 어떻게 생각해. 이대로 너를 놓치기 싫어. 예쁜 아가씨 안녕. 보고 싶었어 그냥. 솔직히 너도 알고 있잖아. 내 가슴에 들어와 내 사랑 가져가. 좋아. 난 내게 맡겨봐. 알겠습니다. 예쁜 아가씨 보고 싶었어 그냥. 어차피 내게 너뿐이잖아. 내 가슴에 들어와 나의 사랑 가져가. 눈 꼭 감고 날 한번 믿어봐. 예쁜 아가씨 안녕. 우, yeah.